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강상면 교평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강상면 교평리 하면 아무래도 지금 현재 보이는데요, 남한강 인근으로 집과 토지들이 아무래도 이제 남한강을 조망하고 있고, 그리고 강상면이라든지 양평 시내가 가깝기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높다, 이렇게들 인식들 하고 계시는데요. 자, 우리 토지 금일부로 평당 10만원 가격이나 되면서 기존에도 시세 대비해서 저렴하게 나왔지만 더욱더 저렴해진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서 있는 위치에서 주택들 한 채 두 채 있는데 그 사이사이로 보시면은 남한강은 굉장히 조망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리 토지가 지금 현재 앞쪽에 밭으로 이렇게 흙만 있는 토지인데요. 그쪽에다 집 지으시면 지금 현재도 집 지으시면 남한강이 잘 보이지만 약간만 손 보시면, 약간만 성토하시면은 더더욱, 더더욱 남한강이 잘 조망되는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면 이쪽이 2차선 도로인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도로가 100m, 그리고 양평 시내가 차량 5분 거리에 최강 입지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앞쪽으로 지금 현재 저희 토지 오셔서 남한강을 보시면은 굉장히 가깝게 보이는데 직선거리로 하면은 한 200m 전방에 이렇게 남한강이 조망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쪽에서 약간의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아무래도 워낙 지금 현재 주도로에서 2차선 도로에서 국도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쪽 부분 보시면은 지금 현재도 이쪽에다 집 지으시면 앞쪽으로는 이쪽에서 보일 때도 남한강은 잘 보인다. 오셔서 보이시면 잘 보인다. 그렇지만 약간만 성토를 하시면 더더욱, 더더욱 잘 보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토지가 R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쪽 토지 끝에도 도로고 저쪽 끝, 저쪽으로 걸어갈 건데 저쪽 끝도 도로이기 때문에 어느 쪽에다 집 지으셔도 남한강은 잘 보인다. 이쪽에서도 지금 현재 앞쪽으로 보시면은 남한강은 아주 잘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46.5평 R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현재 평당가가 160만원, 매매가가 3억 9,400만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땅 모양 직사각형으로 곱게 잘 빠져 있다. 지금 현재 이쪽에다 집을 안 치시면 저쪽을 보라 보시면 이쪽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확 트여 가지고 남한강은 굉장히 굉장히 조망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약간만 성토를 하시면 굉장히 좋아질 토지다. 저쪽에서는 도로면과 똑같았다고 하시면은 이쪽에는 약간 더 성토가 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옆쪽 도로로는 지금 현재 도자가 다들 찍혀 있는데 우수관이 전체적으로 다 연결이 돼 있는 토지다. 이쪽 옆으로 봐도 아무래도 이제 우리 토지가 알땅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 30평 정도, 30평 정도면 가격만 해도 얼마인데 이 정도는 세이브 되는 토지니까 굉장히 좋은 토지다. 자, 우리 토지 지목은 임야. 자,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시골 땅에서는 최고의 토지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남한강이 바로 앞쪽에 있기 때문에 수변구역에 속해 있다. 만약에 집 지으시면 자, 건폐율 40%, 용적률 100%에 넓게, 아주 넓게 집 지을 수 있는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R 땅이 246.5평, 247평이니까 일반 땅으로 보시면 거의 300평. 지금 현재 도로 지분까지 있는 땅들 보시면은 300평에 육박한다. 집 지으시면 그냥 고급 주택이 들어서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땅 같은 경우도 이렇게 풀 관리들을 잘 해 놓으셔 가지고 밭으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우리 토지 딱 한눈에 위치 같은 경우도 알아볼 수 있는 토지다. 자, 이쪽 지역 지금 현재 성토라든지 토목공사 완료된 토지들이 기본적으로 250만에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토지 굉장히 지금 현재 급매로 나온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46.5평. 자, 중요한 평당가가 160만원, 매매가 3억 9,400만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자, 남한강 조망에 그리고 양평 시내권 토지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